안녕하세요. 부동산 길라잡이 정학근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주택임대차 보호법 이십사 회 되는 날입니다.
서울 명일동 소재 원룸에 거주하는 K씨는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자로 보증금 사천만 원에 임차료 삼십만 원으로 이 년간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최초 계약 당시의 공인중개사는 불법 건축물이라는 것을 알고도 중개를 한 사례입니다. 따라서 전입신고와 거주만으로 보호를 받을 수 있는 범위에서 벗어나는 케이스였습니다. 계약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일일에 일일에 이루어졌지만 근저당 설정일을 기준으로 하여 최우선 변제가 이루어지므로 근저당 설정일자가 이천일 년 팔월 구일, 근저당 기준일자가 천구백구십오 년 시월 십구일부터 이천일 년 구월 십사일 이내에 속함이므로 이때 서울특별시와 광역시의 경우 보증금은 삼천만 원 이하일 경우에 최우선 변제금은 천이백만 원에 해당하는 상태였습니다. 결론적으로 본 사건은 보증금이 사천만 원으로 한도를 벗어나서 보증금은 말할 것도 없는 반면 최우선 변제금도 전혀 받을 수가 없는 경우였습니다.
이십이 회 방송 사례는 잘 해결이 되었나요? 그 결과가 어떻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하는가에 대하여 여러 날 고심한 끝에 다음과 같이 대응하여 명일동 거주의 K씨는 보증금 사천만 원 전액을 돌려받을 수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로 전월세 계약 해지에 대한 계약 해지 통보를 계약서에 명시되어 있는 임대인의 주소로 일 차 내용 증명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임대인의 소재 불명으로 반송이 되었습니다. 이에 유선상으로 임대인에게 변경된 주소를 알려달라고 하였으나 임대인은 즉답을 피하고 알려주지 않는 반면 계약 해지 이행에 대한 명확한 대답도 회피하면서 계약한 부동산에 다시 물건을 내어놓으라는 말만 되풀이하였습니다. 두 번째, 이 차 계약 해지 통보를 또다시 임대인의 주소로 보냈습니다. 이 역시 소재 불명으로 반송이 되었습니다.
이 차 계약 해지 통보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일에 전월세 계약 해지 통보를 내용증명으로 발송하였으나 임대인의 주소가 명확하지 아니하여 내용증명이 반송되었습니다. 따라서 임대차 계약이 만료되어 있는 시점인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에 계약 해지와 동시에 보증금 사천만 원을 반환해 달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이 차 내용 증명 역시 반송이 되었습니다. 이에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사일에 송파구청을 방문하여 전월세 사기신고 담당자와 상담을 한 결과 임대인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민사소송은 워낙 시간이 많이 소요되므로 노력에 비하여 시간과 비용만을 낭비하는 것이라는 생각에 구청 건축과를 방문하였습니다. 건축물 관리대장을 신청하여 검토한 결과 본 건물은 주거용 건물이 아니고 근린생활시설이라는 점과 일 호와 이 호로만 건축물 관리대장에 등재되어 있었습니다. 단지 두 개의 호실을 다섯 개 호실 일 호에서 오 호까지로 만들어서 불법적으로 임대를 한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사항들을 종합하여 건축과 담당자와 상담한 결과 다음과 같은 방법을 알게 되었습니다. 임차인이 불법 건축물이라는 점을 관계기관에 신고할 경우 임대인에게는 시정명령과 동시에 벌금이 부과되는 케이스였습니다. 건축과 담당 직원은 불법 건축물로 신고할 것을 권유하였으나 우선 임대인에게 위해 사실을 통보한 후 신고 여부를 결정짓기로 하였습니다.
임대인에게 유선상으로 상기 사항들을 통보한 바 임대인이 만나자고 연락이 와서 임대인은 만난 결과 임대인 측에서는 팔월 오일까지 보증금을 반환해 주겠다고 하였으나 임차인 측에서는 칠월 삼십일까지 보증금 반환을 주장하여 임대인으로부터 칠월 삼십일까지 반환한다는 내용의 확약서까지 받았습니다. 본 확약서는 법적 효력은 발생되는 것은 아니지만 임대인의 의사표시라는 것을 입증할 수 있는 자료이기는 합니다. 칠월 삼십일이 도래하였으나 보증금 반환이 이루어지지 아니하여 재차 유선상으로 통화한 결과 임대인이 지정하는 장소에서 만나자고 하여 그곳으로 가보니 그곳은 부동산 중개사무소이었으며 그곳의 운영자는 계약한 원룸의 임대인이 바로 그 소유자였습니다. 임대인은 팔월 오일까지는 반드시 보증금 반환을 하겠다며 재차 연기를 해달라고 통사정을 하였습니다. 이에 임차인은 팔월 오일까지 약속이 이행되지 아니할 경우 불법 건축물이라는 점을 구청에 신고하겠노라고 통보를 하였습니다. 그러니 팔월 오일자에도 약속이 이행되지 아니하여 재차 반환을 촉구한 바 은행 대출을 실행 중에 있으니 팔월 십오일까지 마지막으로 한 번만 더 연기를 요청해 왔습니다. 따라서 할 수 없이 팔월 십오일로 연장을 해 주었더니 팔월 십삼일에 보증금 전액인 사천만 원을 돌려받게 되었습니다. 이 건에 대하여 세밀하면서도 정확하게 진행사항을 검토하고 후속 조치들을 할 수 있게 조언을 한 결과라고 봅니다. 보증금 전액을 돌려받을 수 있어서 퍽 다행스러웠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눈여겨보아야 보아야 할 것은 원룸이나 빌라를 계약할 시 건축물의 불법 사항들도 눈여겨보아야 할 사항임을 명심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